이니 맞아?
얘만 보여주면은 가능성이 있다. 지금 타자만.
힘이 안 된다.
잘 본다, 잘 본다.
그래.
아, 나이스, 나이스.
몸 나가지 말고 몸.
두 개, 두 개 먹고 제발.
몸 나가지 마.
출루야, 출루.
이거 니 볼만 쳐, 니 볼만.
야, 해병대 안 되면 대기하라, 알지?
맞고도 나가, 니 볼, 니 볼만 쳐, 니 볼만.
안 되면 대라. 몸을 대라. 리드 더 하라 그래도.
이제 제가 길게 잡고.
별로 안 하잖아. 좀이라도 해야지, 리드를. 리드 좀 더해, 더해!
빨리 가, 빨리 가, 빨리 가.
나이스.
나이스, nice.
나이스.
Nice, nice.
화이팅, 화이팅. 좋아, 좋아, 좋아.
해병대!
재현아, 너만 잘하면 돼.
야, 일 년에 도루 하나도 안 한 양반이 오늘 하루에 두 개라네.
해병대 기질 있지?
세영이 안 돼. 아,
안 되면 대기하라!
야, 오늘 처음 봤는데 석인이 형 도루 하는 거. 두 개를 하네.
나도.
자신 있게 좋은 거만 쳐, 좋은 거만.
저 일 년치 한 거 아니야?
그렇지, nice, nice.
Nice ball, nice ball!
일 년, 일 년치 한 거.
한 이 년치 한 거지.
이 년치 한 거.
One three, one three!
하루에 하나도 못 본 거 같은데. 아니, 일 년에 하나를 못 본 거 같은데.
아니야. 아니 또 해. 가끔씩 해.
오늘 두 개를 봤어. 난 못 봤어.
어, 알았어.
<laughs>
아, 처음 봤는데요.
작년에 못 본 거 같은데.
홈플레이트도 더 대, 몸을! 아, 나이스, 나이스!
아, 그래, 그래, 그렇지.
좋아, 좋아, 좋아.
할 수 있어, 우리도.
안 따라갔지? 아, 이제 민기만 남았다. 두 번 남았어. 일, 이, 삼. 아, 민기가 알아서 해.